아, 네, 안녕하세요. 음, 제가 오늘은 바로 니콘 앞에 서 있죠. 음, 우리 요새 어린아이들도 스마트폰 많이 들고 다니죠. 근데 아이들이 스마트폰으로 게임도 많이 하는데 사진도 많이 찍더라고요. 어린아이에게 카메라를 선물해 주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죠. 왜냐면 카메라라는 게 가격도 많이 나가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떨어뜨리면은 박살나기 쉬운 게 카메라다 보니까. 그리고 또 여름철에 물놀이 가가지고 우리 핸드폰 같은 경우는 요새 방수가 돼서 음, 사진도 찍을 수 있는데, 카메라 중에서 방수가 되는 거는 솔직히 많이 없긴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니콘에서 나오고 있는 니콘 더블유 백이라는 방수 카메라입니다. 더블유 백이라는 방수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음, 화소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화소가 천삼백십칠만 화소, 그리고 액정 모니터 인치는 이 점 칠 인치가 제일 좋은 거는 수심 십 미터까지는 기본적으로 방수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색상 같은 경우는 더블유 백은 화이트 모델이 이제 주력 모델이고요. 마린 모델도 있습니다. 어, 제품, 일단 제품 설명을 돌려보면은 전면샷, 그리고 후면샷, 상단부, 그리고 아랫부 되어 있고요. 일단은 뭐 되게 귀엽게 생겼죠. 귀엽게 생기다 보니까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어, 이런 식으로 볼륨감이 살아 있어 가지고 아이들이 손잡기, 손쉽게 잡기도 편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셔터 버튼도 바로 옆에 있어서 아이들이 딱 잡을 수 있도록, 성인분들을 잡을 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디자인 자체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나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슬로건이 우리 아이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패밀리 카메라라고 슬로건을 내놓고 있어요. 화소는 천삼백십칠만 화소, 그 다음에 얘 또 장점이 광학 줌 세 배까지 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방수 카메라 대부분이 줌이 안 되는 기능들도 있어요. 줌이 기능이 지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줌을 한다고 하면은 이 정도까지 줌이 되고 디지털 줌으로 삼 배까지도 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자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니콘을 확대해서 찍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줌 기능이 있어가지고 음, 멀리 있는 것도 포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 중에 하나죠. 동영상 촬영도 가능해요. 동영상 촬영도 가능하기 때문에 동영상 촬영 중에는 음, 손떨림 보정이 들어간다는 거. 또 다른 장점은 스냅 브릿지예요. 이 스냅 브릿지, 음, 아이폰이나 갤럭시폰 다 가능하고요. 이 어플만 다운받아 주시면은 찍은 사진을 핸드폰으로 선 연결 없이 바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찍고 있는 상황을 핸드폰에서도 바로 가능, 확인이 가능해요.
충격 방지 성능이 일 점 팔 미터, 그러니까 일 점 팔 미터에서 떨어뜨려도 음, 내구성이 강하다는 거예요. 진짜 어린아이들이 <laughs> 사용하기도 부담이 없겠죠. 적으로 카메라다 보니까 카메라 찍을 때 시간, 날짜, 그리고 위치까지도 저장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런 기능이 있으니까 어디 여행 가가지고 어, 내가 어디에서 여행을 갔지? 뭐 위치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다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죠. 인터페이스도 어떻게 보면은 되게 아기자기하게 되게 잘 꾸며져 있어요. 보시면 인터페이스가 보시면은 되게 색깔별로 되게 <laughs> 나눠져 있고요. 아, 얘는 방수 카메라다 보니까 터치는 지원을 안 해요. 대신 이렇게 물리적 버튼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리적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세팅을 다 하실 수 있고요. 한글 지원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카메라를 조작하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메뉴 버튼이 다 되어 있죠. 이런 메뉴, 뭐냐, 사진 찍을 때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건데, 뭐 찍는 방법 고르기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가까이 대고 찍기, 요리 찍기, 물속에서 찍기, 수중 얼굴 프레임, 그러니까 수중에서도 얼굴 인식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요. 아니면은 사진 꾸미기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진 찍을 때 음, 테마별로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겠죠? 그리고 색깔 바꾸기라고 해가지고 음, 사진을 보정할 수 있는 거예요. 선명하게 더 흐리게, 뭐 특정 색만 남기기, 뭐 이런 식으로도 하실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카메라 설정, 그래서 메뉴 그림, 메뉴 그림도 바꿀 수 있다 보니까 어린아이들이 질려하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얘만의 또 장점이에요. 이런 식으로 되게 귀엽게 바뀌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프닝 화면도 바꿀 수 있거든요. 오프닝 화면을 켜기로 해주시면은요, 이제 카메라를 전원을 껐다가 전원을 켜게 되면은 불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오프닝이 들어가는 거죠. 되게 사소하지만 어린아이들 좋아할 만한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또 사진을 찍었고요. 그리고 이 찍은 메뉴에 들어가서 보면은 사진 꾸미기 버튼이 따로 있어요. 여기 사진 꾸미기 버튼 들어가면은 뭐 하고픈 말 주고받기, 사진 꾸미기, 평가기 있죠. 뭐 사진 꾸미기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뭐 앨범 만들기, 물고기 눈 그림, 뭐 원핸드 효과죠. 토이오 카메라, 부드럽게 하기, 별 모양 느낌 하게 하기, 미니어처 느낌, 뭐 특정 색깔만 남기기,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리고 만화 효과, 만화 효과 같은 이런 특수한 효과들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스탬프라고 해가지고 우리 스티커 하는 거 있죠? 스티커도 있고, 스티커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다양한 스티커를 추가적으로 꾸밀 수 있다는 게 이 더블유백의 장점 중에 하나죠.
네, 지금 뭐 제가 설명드린 위에 다양한 장점들이 있어요. 뭐 이쁜 피부 효과라고 해가지고 사진, 그 우리 피부톤 보정을 해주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뭐 다양한 꾸미기 기능이 더 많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화소가 뭐 천삼백이라고 해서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카메라 중에서 방수가 되는 카메라는 극히 드물어요. 또 우리 아이들이 같이 사용할 만한 카메라가 드물기 때문에 음, 저는 아이한테 선물해주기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몇 장 찍은 사진도 같이 올려드릴 거 할게요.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보시고 음, 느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더블유백으로 찍은 사진이고요. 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사진 화소가 천삼백이라고 걱정 안 해주셔도 될 만큼 깔끔하게 사진이 찍히고 있습니다. 음, 디테일샷도 어, 잘 찍히는 것 같고요. 어, 그런데 잠깐 손을 조금 흔들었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조금 떨리는 사진이 찍힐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좀 아쉽다는 음, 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래도 대, 대부분 이런 빛이 밝은 데에서 사진을 찍었을 때에는 어, 되게 무난하게 사진을 잘 찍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셀카를 좀 찍었는데요. 어, 피부톤 보정 효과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 피부가 조금 깨끗해 보여지는 게 느껴져요. 어, 그리고 <laughs> 수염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효과인데요. 필터. 이제 맨 처음 지금 보여드리는 게 거울 효과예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효과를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물방울 효과라고 해가지고 어, 조금 어한 렌즈 비슷한 효과를 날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미니어처 효과. 어, 미니어처 효과. 그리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놀란 게 네온 사인 효과예요. 어, 찍은 사진을 이런 식으로 네온 사인 처리처럼 한 거예요. 어, 꽤 재밌더라고요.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이제는 제가 이제 찍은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동영상 촬영 중이고요. 마이크는 매장되어 있는 마이크입니다. 어, 음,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꽤 괜찮아 보이긴 해요. 근데 손떨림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제가 설정 한번 다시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은 동영상 안정화 기능을 킨 상태고요. 아, 차이가 있네요. 확실히 동영상 안정화 킨 상태에서는 어, 좀 손떨림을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손떨림 보정이 들어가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어, 이 정도 화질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에이에프도 잘 잡아주고 있고요.
확대. 어, 네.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찍은 사진 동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음, 결과적으로 너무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W 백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이 모델 말고도 마린 색상 같은 경우는 마린 색상 같은 경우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남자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겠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laughs> 위에도 전원을 키면은 여기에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들어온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W 백 화이트 마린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요. 어, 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좀 힘이, 이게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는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